오늘은 삼십만 원대 이백사십 헤르츠 모니터 추천하는 시간 가져볼까 합니다. 삼십만 원대라는 예산을 가지고 대기업 브랜드를 희망한다면 이십칠 인치 모니터를 장만할 수 있으며 중소기업 브랜드도 괜찮다면 삼십이 인치 모니터도 구매 가능한데요. 그 중에서도 오늘은 최고의 만족감을 보여주고 있는 모니터만 선별해서 전해드릴까 합니다. 그러니 여러분의 취향에 따라 혹은 원하는 사이즈에 따라 제가 추천하는 모니터 중 한 가지 선택한다면 분명 최고의 만족감 경험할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그러면 제가 추천하는 모니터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추천 모니터 LG전자 FHD 울트라기어 게이밍 모니터입니다. 큰 고민 없이 바로 선택해도 되는 모니터라 이야기할 수 있을 정도로 뛰어난 품질과 성능을 보여주는 LG전자의 이십칠 인치 게이밍 모니터입니다. 매끄러운 게임 플레이를 위한 스펙이 아주 충실한 모니터로서 우선 고속 IPS 패널을 탑재한 리얼 일 밀리세컨드의 빠른 응답 속도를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백사십 헤르츠 초고 주사율을 기반으로 반응이 즉각적이며 움직임 역시 부드럽죠. G-Sync 호환 역시 매끄러운 게임을 가능하게 해주는 중요한 스펙입니다. 부가 기능도 상당히 만족할 만한 수준이라 평가하는 것이 어두운 화면의 명암비를 높여주는 dark map 모드를 지원하며 화면 중앙에 조준점을 표시하는 조준점 모드도 지원한다는 것이죠. 게임 관련한 스펙은 물론이고 상하좌우 백칠십팔 도 넓은 시야각과 HDR 십 적용 등 모니터 자체로서의 스펙도 뛰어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틸트, 높낮이, 피벗을 통한 최고의 편의성과 실용성까지 경험할 수 있는 LG전자의 이십칠 인치 게이밍 모니터입니다. 두 번째 추천 모니터 삼성전자 오디세이 지포 게이밍 모니터입니다. 역시 높은 브랜드 인지도와 품질이나 성능에 대해 믿고 구입하는 것이 가능한 삼성전자의 이십칠 인치 게이밍 모니터입니다. 역시 매끄러운 게임 플레이를 위한 스펙에 충실한 것이 이백사십 헤르츠 주사율과 일 밀리세컨드 빠른 응답 속도를 통해 게이머의 컨트롤에 즉각 반응하는 성능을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또한 깨짐과 끊김 그리고 지연 걱정을 없애주는 G-Sync 호환과 계단 현상을 줄여주는 에이엠디 FreeSync Premium을 통해 매끄러운 게임 플레이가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이십일 대 구 비율을 통해 사각지대까지 볼 수 있다는 점도 게이밍 모니터로서 높게 평가할 수 있는 부분이죠. 백칠십팔 도 시야각의 IPS 패널을 통해 만족감 높은 화면을 감상할 수 있음은 물론이고 피씨를 비롯하여 게임 콘솔 등을 연결하여 사용할 수 있는 실용성까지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높낮이 조절, 상하 각도 조절, 회전 그리고 가로 및 세로 모드까지 제공하는 삼성전자의 이십칠 인치 모니터입니다. 세 번째 추천 모니터 앱코 리얼 이백사십 화이트 게이밍 모니터입니다. 저렴한 가격대로 대화면을 만끽할 수 있는 앱코의 삼십이 인치 게이밍 모니터입니다. 중소기업 브랜드지만 무결점 모니터로 품질에 대한 걱정은 크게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성능 역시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것이 이백사십 헤르츠 고주사율과 일 밀리세컨드 응답 속도를 통해 에프피에스, 레이싱, 스포츠 등 장르에 상관없이 어떠한 게임이건 부드럽게 플레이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Adaptive Sync 기술도 지원하는 만큼 화면 끊김이나 프레임 손실에 대한 걱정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장시간 게임을 하는 분에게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는 것이 눈의 피로도를 높이는 모니터의 미세한 깜빡임을 억제하는 플리커 프리 기술이 적용되었다는 것이죠.
HDR 기술을 지원하는 만큼 각종 영상을 좀 더 생생한 화질로 감상할 수 있다는 장점도 갖추고 있습니다. 천육백칠십만 컬러와 삼백오십 씨디 최대 밝기 지원에 사천 대 일 명암비를 지원하며 광시야각 브이에이 패널까지 탑재하고 있는 기본에 충실한 앱코의 삼십이 인치 모니터입니다. 오늘은 삼십만 원대 이백사십 헤르츠 모니터 추천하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모니터 선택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